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오늘도 좋은 품종들 일곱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그 중에 일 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. 이 정일품 같은 경우는 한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가 약 두 개 정도가 있는데요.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일이 전후가 나옵니다. 자, 아주 후육에 잎도 광엽으로 잘 빠졌는데 발색이 다소 약하지만 그래도 호피반의 무늬는 있습니다. 이쪽 신화 쪽에는 지금 멈춰진 걸로 보여지고 또 자마가 달려 있어서 새로 신화 올리면서 한번 잘 발색시켜서 멋진 호피반 정일품의 무늬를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호피반 정일품, 한쪽에 신화 하나, 자마 두 개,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일이 전후가 나오는 정일품 일 번이었습니다. 정일품 뿌리입니다. 한쪽에 신화 하나, 자마 두 개 있는 정일품 뿌리입니다.
주금화 화성입니다. 화양이 굉장히 뛰어난 주금화 중에서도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인기가 꾸준한 화성인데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뒷대 쪽으로는 잎 잘린 부분도 있고요. 자, 이런 상태입니다. 이쪽이 뒷대 쪽으로 보여지고요. 자, 촉수가 지금 세 촉에 신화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신화가 두 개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주금화 화성. 이 개체도 상당히 가격대가 있는 걸로 아주 좋은 품종 중에 하나였는데요. 지금은 많이 저렴해진, 저렴해진 편이죠. 자, 주금화 화성, 화형과 색감이 아주 뛰어난 주금화 중에서도 아주 우수한 품종. 화성 세 촉에 신화 두 개, 십칠에 일 센티미터. 화성은 이 번입니다. 주금화 화성뿌리입니다. 세 촉에 신화 두 개 있는 주금화 화성뿌리입니다. 자, 단엽중투 호정. 자, 호정의 무지촉입니다. 자, 호정의 무지촉이고요. 상당히 잎 마무리가 굉장히 이쁜 호정 무지촉입니다. 자, 전형적인 호정의 잎이죠. 이런 둥그스런 잎 마무리와 함께 상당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또 잘 배양하시면서 호나 중투로 발전할 걸 기대하면서 또 배양하실 수 있는 그런 또 재미가 있죠. 호정 무지촉 한 촉짜리고요. 자마가 하나가 있습니다. 십일 점 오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호정 무지, 상당히 이쁘죠. 자, 호정 무지촉도 또 이렇게 이쁜 건 드문 경우인데요. 상당히 이쁩니다. 자, 또 여기에 또 호정 무지에서 또 신화 받으면서 아주 멋진 무늬를 가지고 나올 걸 기대하면서 또 배양하실 수 있는데요. 자, 호정 무지 한쪽에 자마 하나, 십일 점 오에 영 점 팔 전후 나오는 호정 무지 삼 번입니다. 호정무지 뿌리입니다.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호정무지 뿌리입니다. 황화색설 황비입니다. 황화색설 황비는 황화색설 중에서도 아주 우수한 개체인데요. 뭐 황화색설을 대표하는 품종 중 단연 돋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. 자, 황화에 빨간 색설까지 인기가 대단히 좋은 그런 품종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멋진 품종이죠. 자, 황화색설 황비 사 점 오 촉짜리고요. 이십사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황화색설 황비, 굉장히 이쁘죠? 귀엽기도 하면서도 상당히 이쁜 그런 황화색설. 자, 인기 품종 황화색설 황비 사 점 오 촉 사 번입니다. 황비뿌리입니다. 사 점 오 촉짜리 황비뿌리입니다. 자, 원판의 황산반화 천상입니다. 화훼와 여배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좋은 품종인데요. 하늘을 찔 듯한 기개가 돋보이는 엽성과 초세가 아름다운 천상, 여기에 또 꽃까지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인기가 좋은 개체인데요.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삼반 복륜과 호, 삼반호의 무늬가 같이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제가 배양하는 그런 품종 중 하나이고요. 잘 터지는 그런 품종입니다. 전면 삼반 노크로 잘 터지는 그런 개체고요. 그 중에 하나를 지금 이렇게 등재를 합니다. 자, 천상 무늬가 삼반 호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는데요. 역시 금방이라도 전면 삼반 노크로 터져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멋진 종자입니다. 자, 천상 한 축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. 내년 봄쯤에는 멋진 무늬를 가지고 올라오겠죠. 자, 자마 하나 있고 십육 점 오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. 명품의 삼반화 천상 오 번입니다. 천상뿌리입니다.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천상뿌리입니다. 좋은 품종이죠. 자, 환생입니다. 황화소심 환생. 꽃잎마다 개나리빛 화색이 화려한 품종. 거기에 우수한 화형과 함께 소심해까지 겸하고 있는 아주 좋은 품종이죠. 고가라, 너무너무 비싼 그런 꼭 고가의 계열에 있던 그런 개체라 구입할 수 없었던 그런 개체인데요. 지금은 그래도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품종입니다. 자, 저렴해도 지금은 가격이 아직은 고가의 반열에 있는 그런 개체고요. 어, 지금 이 한쪽 같은 경우도 잎 끝에 약간의 탄 흔적이 있어서 이렇게 옵티바로 살짝 찍어 바른 흔적이 있고요. 그리고 한쪽에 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. 구 점 오에 영 점 팔구 전후까지 나오고요. 잘 배양하셔가지고 신화 올리시고 촉수를 좀 불려서 명품의 황화소심, 또 환생의 꽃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뭐 화훼품들이 많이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도 좋은 품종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선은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. 자, 아주 좋은 품종의 황화소심, 환생, 한쪽에 자마 하나. 자, 육 번입니다. 환생뿌리입니다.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환생뿌리입니다. 자, 중토 신문입니다. 색감이 굉장히 아름답죠. 자, 아주 아름다운 색감이 매력적인 신문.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. 십삼 점 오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. 신문 같은 경우 이렇게 색감이 한번 극황색으로 발색이 되면은 쉽게 빠지지 않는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. 초세와 색감 어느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거기에 화려한 중투화까지 개화가 되는 꽃과 엽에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입니다. 자, 아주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약간의 흔적들은 조금씩 있습니다. 하지만 전반적으로 그래도 무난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한쪽에 신화, 신화 하나 있는 신문. 신문은 칠 번이었습니다.
신문뿌리입니다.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신문뿌리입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칠 번까지 일 구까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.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